애쉬는 분노 게이지를 바탕으로 높은 데미지로 적을 녹이는 버서커형의 brawler입니다. 애쉬의 사거리는 다른 탱커들과 다르게 사거리가 매우 깁니다. 따라서 다른 탱커들과 다르게 중거리만을 유지하며 싸울 수 있습니다. 이 장점으로 폭딜형 brawler의 높은 데미지를 조금 받을 수 있습니다. 애쉬는 분노라는 게이지가 있는데 게이지는 공격을 적중하거나 피격당했을 때 조금 찹니다. 분노 게이지가 1칸 이상이라면 공격력이 800 증가하고 2칸 이상이라면 2600 증가합니다. 궁극기는 쥐 5마리를 배치해 쥐들은 적에게 달려가 폭발합니다. 또한 분노도 많이 채워줍니다. 딥, 잡기술. 애쉬의 궁극기 쥐는 오토 에임을 쓰면 방어막처럼 쥐가 애쉬를 둘러싸기에 방어막처럼 쓸 수 있습니다.
Welcome to the rat race. Welcome to the rat race.
가젯 스타파워. 애쉬의 1가젯은 분노 게이지에 따라 최대 3240의 체력을 분노를 모두 소모해 회복합니다. 이스파는 애쉬의 분노 게이지에 따라 최대 40% 재장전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 가젯은 체력을 소모하여 조금의 분노를 얻습니다. 순간적으로 전투력을 올리는 데 쓰지만 애쉬는 돌진형 탱커로서 체력 하나하나가 중요해 리스크가 커서 비추드립니다.
Just been taking out the trash.
애쉬의 1스파는 풀탄창 상태로 공격하면 분노가 2배 더 찹니다. 애쉬의 초반 전투력을 보완하는 좋은 스타파워로 추천드립니다. 콤보. 애쉬의 1스파 2가젯을 낀 후 풀탄창 상태로 한 번 때리는 동시에 2가젯을 쓰면 한 탄창의 분노를 3단계까지 채우는 것이 가능합니다.
Who's rubbish now?
적을 빠르게 처치할 때 가끔 쓰입니다. 애쉬는 1스파 1가젯 애쉬의 체력을 보완해줘 회복 기어와 공격력을 높이는 피해 기어가 좋습니다. 허접하지만 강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